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묵상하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어떤 선물을 받으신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반지요? 아니면 차 선물로 받아보셨습니까? 아니면 집? 빌딩? <laughs> 대부분 좋은 선물, 큰 선물 하면 그런 가치로, 물질적인 가치로 이야기를 하기가 쉽죠. 하지만 또 저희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외형적인 것, 또 값어치보다 마음의 정성이 담긴 선물이 귀한 것이다. 자, 이제 우리의 삶을 조금 초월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선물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선물 중에 가장 큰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영이죠. 거룩한 영이라고 하는 성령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묵상했습니다. 성령은 말 뜻대로 거룩한 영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 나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나의 죄와 나의 한계를 넘어서는 거룩함을 가지고 있는 영입니다. 또 이 성령은 우리 신약 또 신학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세 번째 모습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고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은 성령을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선물로 말씀하시며 지혜의 영 혹은 보혜사, 우리를 위해서 상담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후 이제 교회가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를 이끌어가는 이 교회의 시대는 곧 성령의 시대로 대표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교회가 세워지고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양육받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게 될까요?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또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이끄시면 그 교회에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성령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직접 인간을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경우입니다. 구약성경 초반부를 살펴보면 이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담을 찾아오셔서 아담아 아담아 불러주시고, 노아를 찾아오셔서 노아야 노아야 이렇게 해라, 방주를 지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아 이렇게 믿음의 길을 떠나라 라고 말씀하시고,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명령을 하십니다. 이렇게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경우가 첫 번째 하나님이 인간을 대하시는 방법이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께서 구약 한 중반 이후부터는 사람들에게 직접 나타나심보다 계시라는 방법을 쓰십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보여주시는 거죠. 자연의 일들을 통해서, 아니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아니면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렇구나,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계시를 인간이 느끼는 경우인데, 이때는 바로 성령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영이 인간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인간에게 그것을 깨닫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이 말씀을 전하고요, 또 알 수 없는 예언을 하고요, 백성들을 하나님의 길로 이끌고 또 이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또 하나 성령을 설명할 때 우리가 알아야 되는 한 가지는 성령은 하나님의 큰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은 구원이지요. 구원. 우리를, 죄인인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며 또 저희를 지옥에 가지 않도록 하나님 나라로 불러주시고 이끌어 주신다. 이 세상의 삶에서도 우리와 동행하시지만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의 일을 그치고 나면 그때는 진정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진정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신다. 가장 큰 선물은 그 구원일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육체적 삶을 넘어서 우리 모든 생명에 주시는 하나님의 소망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육신의 삶에 결코 무관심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인간 우리 삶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 삶으로 찾아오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 슬픔과 고통과 어려움을 함께 나누셨습니다. 누구보다도 슬퍼하셨고 누구보다도 아파하셨고 누구보다도 힘든 죽음의 길을 가셨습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시지요. 예수님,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 하심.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가 있을 수 있는가? 그 이후 우리의 삶을 위해서 하나님은 한 가지 귀한 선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십니다. 이분은 인간에게 지혜가 필요할 때 지혜를 주시는 지혜의 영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학문적 지혜, 마음의 지혜, 삶의 지혜 다 필요하지만 영혼의 지혜도 분명 필요한데 성령님은 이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지혜의 영이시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인간이 살아가다 보면 삶이 결코 만만치 않지요. 녹록치 않습니다. 힘들 때는 위로가 필요하고 답답할 때는 상담이 필요하며 보호할 필요가 또 있고, 하나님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저희들에게 위로자, 상담자, 보호자가 되실 분을 선물로 허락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은 우리가 육신의 삶 속에서 세상을 살 때에 어렵지 않도록, 외롭지 않도록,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도록 저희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귀한 선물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듬뿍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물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성령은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까요? 저희들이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성령 받으면 모든 일이 잘 되고, 성령 받으면 걱정이 없고, 성령 충만하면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될 것 같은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구하게 되고 항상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나와 함께 하소서, 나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라고 인간적인 기도를 하게 되지요. 목사인 저 역시 마찬가지고 어떤 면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보다 그런 오해와 착각을 더 많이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내 뜻대로 되고 걱정 없고 근심 없고 어려움 없는 것이 세상의 행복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령이 주시는 행복은 분명 세상의 행복과 그 기준과 출발부터가 다릅니다. 내가 가지고 누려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기고 내 뜻대로 되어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얻지 못하고 내가 이기지 못하고 내 뜻대로 안 되어도 행복할 수 있는 비밀, 세상이 알지 못하는, 세상으로부터 배울 수 없는 그 비밀스러운 힘을 성령이 저희들에게 주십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러한 가르침을 저희들에게 주십니다. 바로 이 8가지 복에 대한 선포인데요. 이러한 내용이지요. 가난한 사람, 마태복음에는 심령이 가난하다 하지만 누가복음에는 가난하다, 그런 표현. 가난한 사람에게 복이 있다. 슬퍼하는 사람, 애통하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 온유한 사람, 마음이 약하게 살아도 복이 있다. 박해를 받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마음이 가난한, 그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누가복음 말씀처럼 가난한 사람이 부자보다 복이 있다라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난하게 살아야겠다고 결단하고 그렇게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가난해야 복이 있다. 애통해야 복이 있다. 어떤 대립적이고 조건적인 말씀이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해석해 봅니다. 가난해도 복이 있다. 마음이 슬퍼도 복이 있다. 마음이 약해서 다른 사람에게 많은 오해를 받아도 그 사람은 복이 있다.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당해도 그 사람은 복이 있다. 왜? 세상에서는 그런 삶은 복이 있다고 말하지를 않거든요. 불쌍한 사람이고 어려운 사람이고 참 복도 없지 어쩜 저렇게 살아가나라고 오해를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들도 복이 있을 수 있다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조건이 따라 붙겠죠. 그 조건을 예수님은 물론 그 자리에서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나중에 예수님이 사람들을 가르치시는 사역을 마무리할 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더불어 해주십니다. 너희가 세상 살아갈 때에 지혜의 영이 너희로 하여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할 것이다.
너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성령이 너희들을 이끄실 것이고 내가 가르친 것을 다 알게 하실 것이고 깨닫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하실 것이고 그대로 지키며 살게 하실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삶 속에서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을 성령님이 알게 하시고 성령님이 그대로 살게 하신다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의 행복의 기준과 행복의 근거가 바뀔 수 있습니다. 물질과 세상의 관점과 세상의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 성령이 함께 하시면 내게 슬픔이 있어도, 내게 물질이 없어도, 내게 세상이 주는 평안이 없어도, 내게 박해가 있어도 나는 언제나 행복을 누릴 수 있다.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라는 그러한 말씀의 의미를 저희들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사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하려고 해도 실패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인도하실 때에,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의 길을 비춰주실 때에, 말씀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게 하실 때에, 실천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 말씀대로 살게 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행복한 삶이 성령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얼마 전에 저는 참 학교에서 행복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일하다 보면 화난 일도 되게 많습니다. 요새는 뭐 교권이 추락해서 선생님들도 힘든데 또 학교에, 기독교 학교에 목회자가 목회 일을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저희 학교도 한 80% 정도가 안 믿는 애들이니 뭐 목사를 존경과 뭐 어떤 권위의 대상으로 인정하지 않지요. 세상에서 비판하는 목사가 저런 사람이구나, 뭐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 것 같은 거예요, 이제 제가. 그러면서 항상 항상 이렇게 막 어려운 마음으로 이렇게 살고, 근데 이제 진짜로 막 어려운 일들, 갈등 같은 게 있으면 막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힘들 때 있는데, 저희 학교에 그 청소하시는 아주머니 한 분이 계십니다. 그 1,000명이 넘는 학생들이 사용하는 화장실이며 뭐 복도며 그 한 분이 다 청소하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옛날에는 학생들이 청소했잖아요. 이제는 학생들이 청소를 안 해요. 시키면 난리가 납니까? 왜 우리가 등록금 냈는데 청소까지 해야 되느냐? 그러면서 막 선생님들이 해야지. 선생님들은 돈 받지 않습니까? 그렇게 논리를 피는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아주머니 한 분이 하루 종일 청소를 하는데 아침부터 걸레를 들고 빗자루를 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아마 인상 쓰고 탔나 봐요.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빗자루를 손에 들고 빗자루를 들어 올리면서 목사님 화이팅! 이러시는 거예요. 화이팅! 목사님 화이팅! 네? 그랬더니 아, 저 목사님 아침마다 방송으로 설교할 때마다 얼마나 좋은데요? 목사님 화이팅! 하고 빗자루를 흔들어서 거기서 먼지가 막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 아주머니가 약간 푼숫기가 좀 있어요. 있는데 화이팅! 그러면서 저한테 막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얼마나 기쁨이 되든지, 아, 그렇구나. 눈에 안 보이고 내가 알지 못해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것을 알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이렇게 빗자루를 흔들어 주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엘리베이터에 내리면서 아, 저분이 저보다 참 귀하다, 이 학교에서 귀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성령은요, 그렇게 저희들을 위로하시고 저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입니다. 자, 또 두 번째로 성령은요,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데 우리를 이길 수 있는, 스스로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자기를 알고 자기를 이기는 일 아닙니까? 자신의 상황, 자신의 감정, 자신의 한계를 알고 이를 극복하는 것, 그 힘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힘이라고 합니다. 성경을 보면요, 다윗 이야기가 저희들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고 있지요. 다윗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악행을 행하는 사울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상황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른 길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다울을 해하려 했던 사울 역시 하나님이 인정하셨고 그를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셨고 큰 일을 하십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다윗과 사울의 큰 다른 점이 나오는데요. 사울도 하나님이 택하셨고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셨고 전쟁에서 이기기도 하셨고 너무나도 멋진 사람이라고 성경은 표현하는데, 사울이 욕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아까 말씀드렸던 성령이 그에게서 떠나심으로 말미암아 사울은 거의 폐인이 됩니다. 사울에게서 떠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로 갔을까요? 다윗에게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한 준비를 차곡차곡 밟고 있습니다. 자, 사울의 마음이 어떨까요? 흥분합니다. 미칩니다. 화가 납니다. 분노합니다. 그 분노를 다윗에게 풀려 합니다. 다윗을 죽이려 합니다. 다윗을 쫓아다닙니다. 다윗만 죽이면 자기는 아주 행복해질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다윗이 자기의 모든 불행의 근원이고 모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만을 죽이려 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 우리 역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반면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을 통해서 영의 도움을 받고 왕이 되는 준비를 시작합니다. 자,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다윗이 준비하는 왕의 길이 어떨까요? 평탄하고 행복하고 순조롭고 좋은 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죽음을 피하기 위해 도망 다녀야 했고요. 가족과 생이별을 해야 됐고요. 눈물의 길을 가야 했고요. 내가 왜 이 길을 가야 하나? 매일매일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길이 성령이 인도하시는 길이었습니다. 그것이 왕이 되는 길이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셨다고 그래서 갑자기 모든 일이 잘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에게 행복한 일이 막 쏟아져 들어오고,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힘든 일로 다윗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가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놀라운 힘이 함께합니다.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은혜가 함께합니다. 자신을 이깁니다. 두려움을 이깁니다. 불안을 이깁니다. 걱정을 이깁니다. 그런데 그 힘은 어디까지 가느냐? 자기를 죽이려 하는 사울까지도 극복하고 이깁니다. 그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도 하나님이 세우셨다. 내가 어찌 그를 헤아리오? 라고 사울을 죽일 기회를 틈탄 장수들에게 오히려 다윗은 말립니다. 죽이지 말라. 그리고 또 죽을 위험은 다윗은 스스로 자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다윗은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상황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최고의 왕으로 서게 됩니다. 다윗만이 아닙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바울 나오죠. 바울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된 사람입니다. 옛적 사람, 새 사람, 180도 달라진 삶을 삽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바울 역시 자신을 이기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성령의 9가지 열매입니다. 사랑, 그냥 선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내려놓고 자신보다 남을 더 높일 수 있을 때 사랑이 실천될 수 있습니다. 기쁨, 그냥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인정할 때 기쁨이 올 수 있습니다. 평화, 그냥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남을 위해 내어주고 희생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을 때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온유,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담을 때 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간직하기 위해 바울은 무릎 꿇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까 우리 성령 충만을 기도하셨던 장로님, 우리 마지막 기도 장로님의 기도의 내용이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고 오늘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가정이 평안하게 해달라. 그쵸, 장로님? 두 가지 기도하셨죠? 오늘 설교 제목하고 딱, 딱 맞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 여기에 모이신 모든 분들 뿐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것을 성령 충만, 성령 충만 구했던 게, 성령이 충만하면 모든 것이 잘 되고 내 뜻대로 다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충만해야 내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 쉽게 성령 충만을 하나님께 외치지 않습니까? 사실 성령 충만은요, 나를 내려놓겠다는 하나님의 앞에 다짐입니다. 내 뜻대로 안 돼도 좋습니다. 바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바울은 자기 뜻대로 하나도 못합니다. 자기의 발걸음도 자기 뜻대로 가지도 못합니다. 자기의 지식도 쓰지도 못합니다. 자신의 몸도 쓰지도 못합니다. 자신의 생명도 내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성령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성령 충만, 그것이 성령의 열매를 만들어내고, 성령의 9가지 열매 너무 멋있고 너무 아름답고 너무 가지고 싶지요. 하지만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힘을 전제로 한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진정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릎 꿇는 마음으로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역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공동체를 세우시는 일입니다. 성령은요, 나를 세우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것과 더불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성령에게 맡기신 예수님 이후의 일은 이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이끄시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아까 함께 읽었던 말씀은 이 초대교회가 생겨나고 부흥하게 되는 일이거든요. 그것은 성령의 강림과 같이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 세워지고 성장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의 부흥의 원동력은 성령의 역동성이고 성령의 역사입니다. 초대교회 이야기를 살펴보면 우리가 깜짝 놀라고, 아, 이것이 부흥의 방법이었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고 깨달을 특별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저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이 인도하시는 일을 했던 교회가 초대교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니 회개했습니다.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시니 모임 백성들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말씀을 나누라고 말씀하시니 말씀을 묵상하고 읽었습니다. 기도하라고 하시니 기도했습니다. 함께 먹을 것을 나누라 하시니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것을 모두에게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말미암아 교회는 엄청난 부흥을 하게 됩니다.
하루에 3,000명이나 늘었다. 갑자기 우리 수지광성교회 하루에 3,000명이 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저희 역시 부흥을 꿈꿉니다. 회복을 꿈꿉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꿈꿉니다. 그런데 그 중심은, 그 시작은 바로 이 성령의 역사고, 우리는 그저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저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자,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은혜, 성령의 힘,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 성령. 결코 2000년 전에 예수님 시대의 선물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선물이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구원을 통해서 사후에 나중에 행복하게도 살겠지만 이 세상 살 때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신을 이기고 행복을 찾고 교회를 부흥시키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